제가 한때 바람날 했었거든요.
네.
근데 바람날 하는데 너무 공부는 해야겠다 싶은 거예요.
네.
그래서 그냥 그게 뭐 켜놓으면 뭐 이득인 게 있어서 그냥 켜놓고 공부를 하는데, 아, 저 이런 적 많아요. 저 진짜 롤 하다가도 롤 대기 시간 때 그 길잖아요.
네. 네네.
그때 그냥 가볍게 수학 한두 문제 풀고 이런 적도 많거든요.
오, 그럼 뭐, 잘 됐나요?
아, 근데 수학 그러니까 어려운 4점짜리 말고 그냥 가볍게 그런 문제들이요.
음. 오, 그런 걸 이제 게임 대기하는 동안에 풀었다.
네, 그냥 너무 게임 대기할 동안 할 게 없어서 그냥 좀 더, 아, 근데 정말 이게
어. <laughs> 야, 그러면 게임을 안 하면 되잖아요. 게임 안 하고 그냥 공부를 하면 되는데,
사람이 모순적이라고.
<laughs> 게임을 하면서 시간이 아까워서.
네, 진짜 정말 게임은 너무 하고 싶은데 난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게임 상황에 따라서 같이 하면 돼요.
아니, 네. 아니, 그럴 바엔 아예 게임을 안 하고 공부만 팔 수도 있는데,
좋은 자세다.
말씀드렸듯 사람은 너무 모순적인 존재라서 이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네. 나름 신선하면서 저러지 말아야겠다는 <laughs> 생각 또한 들게 하는 어떤 방법이요.
너무, 네.
게임하면서 그 중간중간 틈틈이 시간이 아까우니까 이제 공부를.
여러분 너무 공부를, 아, 그리고 제가 게임하면서 공부를 한 거는 벼락치기 할 때가 아니에요.
음, 네네. 어, 음,
평소 공부할 때예요. 벼락치기 할 때는 게임, 그러니까 공부만 해야 돼요.
음, 어, 음,
그리고 여러분, 그리고 평소에 공부할 때 너무 공부를 형식적으로 하려 하지 마세요. 내가 누워서 하든 서서 하든 앉아서 하든 뭘 하면서 하든 그냥 공부를 일단 좀 더 공부를 좀 더 자유롭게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음,
안 그래도 하기 싫은 공부잖아요.
음,
하기 싫은 공부 하기 싫게 하지 말고 자기가 그나마 더 편한 방법으로 하면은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자, 지금 제가 그 기영공신님 아까 소개를 하긴 했는데 제가 조금 더 소개를 좀 해볼게요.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 이게 보여드리면은 여러분들 정신건강에 해로울까봐 살짝 좀 망설이긴 했는데요. 이왕 이렇게 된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여러분들 정신건강에 <laughs> 해로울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딱 보고 이게 나한테 너무 큰 어떤 재앙을 가져올 것 같다 하면은 바로 눈을 이렇게 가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뭐냐면 이게 고등학교 3년 내내 이제 내신 성적인 거잖아요.
네,
보면은 국어 480명 중에 1등. 이게 석차입니다. 아, 등급이라고?
등급이에요.
<laughs> 미안해. 미안해. 지금 되게 지금 속삭이듯 제 귀에다 대고 등급 이랬어요. 석차가 아니라 등급이라면. 자, 국어 1등급. 아, 수학이 2등급이었어. 어떻게 된 겁니까?
아, 그때 제가 방황을 조금 했었어요.
방황을 조금 해서 2등급? 너 뭐하는 놈이에요?
그, 고,
<laughs> 방황, 이 친구들도 지금 365일 방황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맞아요.
네.
이 친구들도 방황하는데 왜 2등급이 안 나오죠?
여러분, 방황도 공부가 사람 나름 성적 나오듯이 방황도 나름으로 하면 방황하면서도 성적 유지할 수 있어요.
네. 네. 좀 이따가 방어하는 법 이제 또 멘토링 들어가는 거죠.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수학, 이게 영어 1등급 보니까 사회, 역사, 도덕 포함해가지고 1등급, 과학 1등급, 체육, 예술은 우수고, 기술과정 1등급, 국어 1등급. 보시면, 수학도 1등급이다. 미통기.
네, 다시 정신을 차렸죠, 그때.
미통기 1등급. 다시 정신 차렸다.
네.
또 나중에 방학 특집 한번 해야겠네요. <laughs> 사회 1, 사회 1, 우수, 우수. 다음 1, 국어 111, 수학, 영어 111, 사회, 역사, 도덕 포함 2.
저 때 이제 3학년 2학기라 내신에 안 들어가서 수능, <laughs>
네. 그럼 뭐야?
그때 이제 수능
다 1등급인 거네. 이러면은 고교 내신 이제 다 종합했을 때 평균 아까 몇 등급이라고 했죠?
1, 그러니까 3학년 2학기를 제외했을 때 1.04가 나왔었어요.
네. 1.04?
네.
4는 뭐예요?
0, 2등급 몇 개 있어서.
그럼 그냥 1.0이라고 하면 되네. <laughs> 반올림해도 떨어지잖아.
근데, 근데 2등급이 있기 때문에 1이라고 할 수가 없어서
지금 이 정도면은 학교에서 내신 1.04보다 더 높은 친구가 있었나요?
문과에는 없었고 이과에 한 명 있었어요.
문과에는 없었다. 한마디로 수석 졸업이네요. 그쵸, 내신으로 봤을 때 문과 수석.
네.
이야, 여러분들, 미안해요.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 뭔가 씨름 선수 <laughs> 드립을 쳤는데, 미안해요. 이런 어떤 분께 제가 너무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이걸 보여드린 이유가 여러분들 좀 자극이 될 것 같아서, 이걸 또 보면은 자극 되지 않나요? 저도 자극이 되는데? 달라 보인다고. <laughs> 지금까지 뭐라고 생각했길래.
근데 이게, 근데 이게 여러분들하고 먼 이야기가 아닌 게 저도 고등학교 처음 시작할 때 되게 그러니까 베이스가 없이 시작을 했어요.
네. 응. 응.
저도 이제 막 이제 고등학교에 처음 오면은 정말 분명 고등학교 1학년인데 이미 막 고3 모의고사 수준을 통달한 그런 친구들이 몇 명 있어요.
네. 아, 선행해가지고.
근데 선행을 해서 근데 저는 그런 선행 베이스가 없이 시작했어요.
그쵸. 하나도 안 했어요?
어느 정도 했는데 한 개 무의미할 만큼 성과는 없었어요.
<laughs> 네.
왜냐면 여전히 60, 70, 60, 70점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모의고사는.
아, 진짜?
네. 저도 뭐 처음 시작할 때 모의고사 5, 60점 뭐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오. 오.
근데 이렇게 다른 사람이 얼마나 했든, 여러분 자꾸 내신은 수능 평가가 아니에요. 학교에서 얼마나 가르쳤냐, 그걸 평가하는 게 내신이에요. 근데 만약 다른 애가 막, 다른 애가 뭐 작년 수능 맞다는데 100점 나왔다 이런 말이 나와요.
그쵸.
근데 그거는 내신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공부해야 할 거는 적어도 내신에서는 수능이 아니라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것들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다른 애 누가 나보다 더 잘하든 말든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꾸준히 선생님들이 가르쳐 준 거 자기가 배우면서 이제 여러분 물론 벼락 지금은 벼락치기 특집이지만 평소에 공부를 항상 하면은 여러분도 저보다 더 좋은 성적 받을 수 있어요.
네. 야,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고등학교 이제 올라가신, 이제 첫 시험 치르고 하실 텐데, 중학교 때 뭐 선행을 안 했다 하더라도, 이런 어떤 정말 기적 같은 성적을 받을 수 있다는, 야, 또 이런 응원의 메시지까지 너무 고마워요.
네.
여러분들은 공부를 하지 마세요. 누가 이런 말 해주나요? 그렇죠. 준비됐죠?
할 수 있다!
5번. 그런 반응 몰라요.
모두 가자!
후대박!
혼자가 아니다!
진짜 홍준기 닮았나요? <laughs>